네, 세 번째 운동은 팔에 탄탄한 탄력을 줄 수 있는 차투랑가 동작입니다. 그래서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 이 팔에 처짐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런 부분을 잡아줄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운동입니다. 네, 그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손바닥을 바닥 매트에 내려놓으시고요. 엎드리실 거예요. 엎드리신 상태에서 이 손의 위치가 가슴 바로 옆에다가 집으시고요. 팔꿈치를 몸통 옆으로 꽉 붙여주시고 다리를 꼬아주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올라오시면 어, 팔의 뒤쪽에 강한 자극을 느끼실 수 있으세요. 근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어, 밑에서 위로 올라오실 때 머리부터 이 무릎까지 일직선으로 쭉 올라오셔야 돼요. 그대로 리프트. 그래서 손을 가슴 옆에다가 잡으시고 팔꿈치 붙이고 그대로 동시에 올라오시면 되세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 가슴 옆에 손을 잡으시고 팔꿈치 붙이고 그대로 머리부터 그대로 올라오시면 이 팔뚝 뒤쪽에 강한 자극을 느끼실 수 있으세요. 근데 지금 보여드린 거는 제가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어, 보여드린 운동이고, 조금 더 강한 운동을 원하시는 분들은 다시 엎드리시고 팔꿈치를 몸통에 꽉 붙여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엄지발가락을 딛고 그대로 동시에 올라오실 거예요. 다시 내려가실 때도 일직선으로 내려가시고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그대로 올라오시면 이 팔 뒤쪽에 강한 자극을 느끼실 수 있으세요. 내려가실 때도 그대로 천천히 버티시면서 내려가시고 다시 올라오실 때도 버티시면서 그대로. 이렇게 운동하시면 어, 이 보통 푸시업은 가슴 운동이 되시는데 지금 이 팔꿈치를 붙여놓으신 상태에서 올라오시게 되시면 이 뒤쪽에 라인이 예뻐질 수 있는 운동이세요. 그래서 올라오실 때 내려가실 때 이쪽 팔에 강한 자극을 느끼시면서 운동을 하시면 팔 라인이 훨씬 더 탄탄해지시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오늘의